안녕하세요, 네티즌 여러분. 네, 오늘은 거기 숙박업소 호텔, 그 모텔에 그 카드키 있지 않습니까? 카드키. 그 카드키 발급 장치가 이렇게 새로 하나 카드키를 만들려고 그러는데 인식이 안 된다고 해서 이제 택배로 해서 보내주셨는데요. 어, 원인은 이제 음, 카드키 발급 장치가 이제 유에스비 연결 장치가 오래돼서 습기가 차서 삭았던 것 같아요. 기판이 다 이제 패턴이 나갔어요. 그래서 이 호텔 숙박업소 객실관리 카드키 발급 장치가 인식이 안 됐던 것 같아요. 일단은 기판을 다 청소하고 돋보기로 보면서 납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전원은 이제 유에스비 오 핀 들어가는데요. 지금 이렇게 전원을 투입하고 이십사 시간 놔뒀는데 전원 잘 들어오고 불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실제로 호텔 카드키 발급 프로그램, 모텔 카드키 발급 프로그램, 무인텔 카드키 발급 프로그램을 이제 가동해서 카드키를 실질적으로 한번 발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기판은 이제 뒤에가 이렇게 수리를 했죠. 오 핀 예, 연결하고, 예. 하여튼 이 카드키 발급 장치는 습기가 안 차고 건조한 곳에 잘 놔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숙박업소 예, 객실키 카드 발급기 예, 기판 수리 후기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미니 유에스비 단자 망가진 거, 예, 오 핀짜리입니다. 접촉이 다 잘 납땜이 될라나. 오 핀인데. 한번 용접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이제 수리 맞춰가지고 이제 여기 오 핀, 오 핀에다가 유에스비 오 핀에다가 전원을 공급하니까 일자로 엘이디 불 들어오고 여기 엘이디 상태 불 들어오고 있어요. 이 상태에서 한 이십사 시간 놔뒀는데 전원은 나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뒷면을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예, 수리를 다 한 거죠. 예. 지켜봐야 됩니다. 사실.